21년도 국가공무원 9급 공개 경쟁 채용 2번 문제입니다. 밑줄 친 부분의 의미와 가장 가까운 것을 고르시오. Pervasive입니다. 자, 만연해 있는, 퍼져 있는 뜻이 되는 건데요. 답은 ubiquitous가 되는 거죠. 답은 2번입니다. 자, the influence of jazz has been so pervasive that most popular music owes its stylistic roots to jazz. 즉, 재즈의 영향력이라는 것은 너무나 만연해 돼 있어서, 너무나 많이 널리 퍼져 있어서, 자, so that 구문이죠. 그래서 이 that은 또 생략 가능합니다. Most popular music, 대부분의 팝 music은 자, 갖고 있다고 하죠. 이 music의 스타일적인 어떤 기원, roots죠. 어디에? 재즈로의 그 기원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자, 답은 ubiquitous가 되는 겁니다. 널리 퍼진, 어디에든 있는. 나머지 뜻은 여러분들이 좀 보시고요. 문법 구조에서 so 형용사 that, 너무 뭐뭐해서 너무 뭐뭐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답은 2번이었습니다. 이 단어를 알면 빨리 보고 찾아가야 되는 겁니다.